박민영 미디어 대변인이죠. 이분이 지금 일파만파 사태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이 발언을 좀 봤어요. 어떻게 발언을 했는지. 근데 이거는 방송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너무, 이거 만약에 미국에서 이랬으면 이거 hate speech예요. 그냥 이거 구속감이에요.
저 채널 정지될 수 있어요. 구글은 그런 거 거르지 않습니까?
거르죠.
장애인 비하는 충분히 걸려요.
장애인 비하도 굉장히 수위가 높아요. 우리가 지금 굉장히 편집된 부분만 기사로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저거 원본 풀 영상으로 저도 봤거든요. 어제 이거 오늘 라이브 주제 때문에 봤는데 충격받았어요. 미국이었으면 저거는 구속돼도 할 말 없어요. hate speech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Hate speech가 딱 적절한 표현이에요.
네.
혐오 발언 중에서도 hate speech로 해서 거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국민의힘이 인증한 대변인, 거기에다가 팬 대변인이랑 미디어 대변인까지 또 굳이 나눴지 않습니까?
<laughs> 인증했죠. 예. 그렇죠.
글 쓰는 대변인과 미디어 대변인까지 나눠가지고 미디어 대변인들은 글 쓰지 말고 방송에 나와서 국민의힘이 얼마나 훌륭한 정당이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고 우리의 방향성이 옳다라는 걸 보여줘라고 한 미디어 대변인 중에 인지도도 제일 높고 TV도 많이 나오는 그런 대변인이었는데, 국민의힘 지도부가 정한 미디어 대변인은 요 정도는 해줘야 인증받을 수 있겠구나.
네. 네.
제가 왜 미인증이고 비인증인지는 저는 제 실력이 부족해서 그렇고 계속 생각해 왔었는데 그 부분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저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저런 거는 농담으로라도 하면 안 되고요.
그쵸.
공당의 대변인이지 않습니까? 유튜브 나와가지고 희희낙락 거릴 수 있어요. 유튜브라는 채널 특성 자체가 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만 수준을 지켜야죠.
네.
그러면서도 사과를 맨 처음에 또 안 했어요.
안 했죠.
저게 너무 말이 많이 나오니까 마지못해 사과했거든요.
네.
해도 너무 저 사람은 이름 자체를 언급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주둥이로 흥한 자 주둥이로 망한다.
그쵸. 자멸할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저 사람이야말로 진짜 깐족되는 거에 1순위인데, 아니, 깐족되는 걸 떠나가지고 평소에도 저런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거잖아요. 주변 사람들 볼 때.
네.
이거야말로 정신병자가 말 그대로 정상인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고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평소에도 저런 시각으로 그럼 장애인들을 바라보고 사회적 약자를 쳐다보면서 살았다는 건데, 저는 이 부분은 정치인으로서 완벽한 결격 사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국힘의 우리 김예지 의원께서 지금 직접 고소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근데 저는 국회의원이 자당 대변인을 고소하는 걸 처음 봐서요. 뭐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이제 저도 좀 찾아봤는데 없어요.
네.
없는 것 같고.
없죠. 이거 우리나라 대한민국 건국 이후 처음인 것 같아.
맞아요. 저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그러니까 해도 너무 하지 않습니까?
너무하죠.
저렇게 그래도 본인과 생각과 결이 안 맞는 사람이 같은 당에 있을 수 있어요.
네.
중도 보수가 있고 극우가 있고 그 안에서 목표 지점이 같으면 우리가 모든 게 다 달라도 하나만 같으면은 같이 정치한다라는 게 정당의 모토지 않습니까? 그건 어느 정당이나 다 똑같은데 본인이 뭔가 안 맞는 부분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장애를 비하하고 그다음에 성별 여자를 가지고 여성이라고 표현하지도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더 나쁜 단어를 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저는 그냥 얘기 안 할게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표현을 하고 그다음에 허위 사실을 가지고 저 사람이 뭐 장기 이식을 뭐 중국인들한테 잡혀가 가지고 장기 이식을 그냥 막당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했는데 그 법안 자체도 제가 기사를 보니까 이미 법안을 철회했어요.
음. 음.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네.
그걸 가지고 자꾸 사람을 인신공격하고 성별로 무시하고 장애로 가지고 사람을 비하하고 하는 게 저게 대변인이 할 짓입니까? 일반인들도 해서는 안 되는데 당을 대표한다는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해서는 안 되죠. 우리가 공당의 대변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당을 대표하는 것 같지만 대체적으로 공당의 대변인은 당 대표의 입의 역할을 하는 게 거의 99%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도 매한가지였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같아서 하는 거고 저도 장동혁 지도부가 들어올 때 대변인으로 들어와서 역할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을 때 저는 장동혁 대표가 하는 그 생각과 이념에 대해서 대변을 할 수가 없다.
네. 네.
그럼 그 대변인의 역할이 아니지 않냐. 나는 그 역할을 맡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한 적도 있거든요.
어우, 멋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뭐 어쨌든 지금 박민현 대변인이 자꾸 개인의 사견이라고 하는데 지금 봤었을 때 장동혁 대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지금 방송에 나와서 설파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laughs> 음. 그렇습니다.
지금 당 대표가 지금 하는 징계하는 거를 한번 보십시오. 엄중경고를 했다라고 하면서 그 기사를 다 내리게 했었어요. 맨 처음에.
아, 기사 막 수정을 여러 번 하더라고요.
네, 어제 오후에 그 기사를 내리게 한 다음에 뉴스원에서 그 기사를 다시 올렸거든요.
음. 예.
해도 너무하다라는 거죠.
네.
잘못된 거를 지적하는 걸 가지고 왜 기사를 내리라고 항의를 합니까? 그게 허위 사실을 뉴스원이나 다른 언론사에서 보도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각론 관련돼 가지고 이제 디테일 가지고 이거를 수정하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
징계를 받는 거는 징계를 받아야 되고 엄중경고가 무슨 징계예요? 엄중경고는 어떤 경고예요?
음.
뭐 경미경고가 있고 엄중경고가 있고 뭐 중증경고가 있어요? 엄중경고는 그냥 야 앞으로 하지 마, 이 녀석 혼난다 이거잖아요.
한번 무서운 표정 지었다 뭐 이런 건가?
징계를 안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종혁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경고 받았다 해가지고 여상원 윤리위원장을 내쫓았지 않습니까?
네.
내쫓은 게 사실 사실이잖아요. 여상현 위원장도 차후에 어제 계속 보도에 나온 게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 내쫓는 거랑 국민의힘이 나 내쫓는 거랑 뭐가 다르냐.
사실이죠. 그렇죠.
윤리위는 엄연한 독립된 기구인데 정당 안에서 그 전화 받아가지고 내가 이제 압력을 받아가지고 나간다. 11월 달까지 이제 하고 나가겠다. 이렇게 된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뭐가 달라요? 박민영은 그만큼 소중한 자원이고 김종혁은 내쫓아도 되는 사람이에요. 김종혁이 사실 그 정도로 경고받는 게 장동혁 대표 비롯해가지고 지도부를 왜 화나게 하는 겁니까? 윤리는 윤리가 내줄 수 있는 그 경고 수준에 맞게 준 거예요.
맞죠.
그게 마음에 안 드니까 지금 내쫓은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 박민영을 윤리위에 한번 회부시켜 봐야죠, 그러면은.
네.
그럼 저 사람이 만약에 그럼 경고, 엄중경고 정도로 나와가지고 하면은 괜찮은 윤리위원장이고, 당원권 정지 뭐 몇 달 정도 나오면은 또 여상원 같은 사람 또 내쫓을 거예요? 답을 정해놓고 윤리위원장한테 업무를 시킬 거면 그 윤리위원장을 왜 뽑습니까?
그렇죠. 그냥 당대표가 자기 멋대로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네, 거기 다, 그러니까 최고위가 월목 아침 오전 9시마다 있는데 그 회의가 끝나면은 비공개로 전환하거든요.
네.
그때 보면은 그 당의 요직을 맡고 있는 뭐 조직위원장이나 아니면은 뭐 누군가요? 그 기조국장이나 여러 국장들이 막 배석을 하고 당의 지도부들이 쫙 앉아 있거든요. 원형 테이블에.
네.
그 앞에 가운데 한 가운데 앉혀놓고 인민재판하듯이 할 수 있어요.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던가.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박민영이 한 발언은 엄중경고로 끝나고 김종혁이 좀 잘해라고 한 비판에 관련돼서는 주의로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뭐 하는 짓이야 해가지고 내쫓는 거지 않습니까?
주의로 만족할 수 없다.
진짜 이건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일단 저 여상원 이 윤리위원장 이 기사 단독으로 국민일보에서 인터뷰를 한 걸 저도 이제 어제 페이스북에 쓰기도 했지만 이게 얼마나 큰 실책이냐 그러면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오늘도 저기 뭐 시위하면서 민주당으로 하여금 이제 뭐 사법부 압박 그만해라, 뭐 법치주의 그만 훼손해라라고 외치고 있는데 지금 사실 윤리위원회가 당내에서 하는 역할이 법원이에요.
네.
어떤 결정을 내는 거잖아요. 징계 수위를 양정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결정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윤리위 자체를 물갈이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네. 네.
지금 이거는 여상원 위원장이 직접 밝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빼박이에요.
네.
나는 그만둘 생각이 없었는데 뭐 나가라니까 나가는 거다라고 이미 인터뷰까지 하고 나갔어요.
네.
그러면 이제 뭐 누가 윤리위원장을 내쫓았는지에 대해서는 뭐 대충 짐작은 가지만 뭐 어쨌든 아직은 잘 모르는 거니까 어쨌든 사퇴 압박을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러면은 민주당의 내로남불 행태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 민주당은 너네도 똑같잖아. 너네도 원하는 어떤 결정 안 나왔다고 윤리위 싹 다 바꿔버리는 정당인데 우리가 뭐 사법부 압박하는 게 뭐 어때서? 라고 하는 그 피장파장 50보 100보 이런 식으로 뭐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한 거예요. 그래서 하수라는 겁니다.
우리는 격차를 벌여야 돼요. 우리는 법치주의를 존중한다. 우리는 어떤 내가 원하는 결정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나온 결정에 대해서는 존중하는 모습을 보일 때, 아, 그때서야 이제 민주당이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 태도 뭐 이런 식의 비본질적인 이슈로 전환하면서 꼬리를 내리는데, 지금 이렇게 국민의힘 자체 윤리위원장을 내쫓는 모습을 스스로 보임으로써 민주당으로 하여금 공격의 빌미를 제공하고 너네도 하는데 우리는 뭐가 어때서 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큰 실책이라고 봐요, 저는.
반론이 안 나오잖아요, 당에서.
안 나오죠?
이걸로 그냥 정리가 된 거예요.
네.
우리가 내쫓았다라는 거는 시인하는 거예요. 반론을 해야죠. 그게 아니다.
아직 메시지가 안 나왔네요.
대화를 통해 가지고 했다. 반론 안 나요. 반론 기사 없어요. 기자들이 물어보겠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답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변인이 그렇게 많은데. 아, 한마디도 안 나오네.
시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사가 안 난다고 하는 거는 인정이지 않습니까? 반론을 하면은 세게 해야죠. 야, 웃기지 마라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소송하겠다, 고소고발하겠다. 아니면 아니다. 대화를 통해 가지고 했다.
사실과 다르다.
합의한 거다. 맞아요. 사실과 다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안 나와요.
면피할 때 쓰는 가장 많이 쓰는 말. 사실과 다르다. 이건 거짓이란 말하고 조금 달라.
맞아요.
이게 not guilty와 뭐 innocent의 차이 같은 그런 게 좀 있죠.
많이 다르죠. 영어 잘하시네요. 저보다 더 <laughs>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근데 어쨌든 간 네.
박민영 같은 사람을 키우려고 했었던 것 자체가 문제고 박민영 같은 사람을 감싸는 것도 문제예요. 박민영이 결국 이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사과를 안 하면서 쓴 글이 뭐예요? 한동훈 대표를 또 끌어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박민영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제가 왜 주댕이로 흥한 사람 주댕이로 망한다고 말하냐. 논점을 또 이 사람은 흐려요.
그렇죠. 그래서 특기지 그런 게.
아니 원래 비례대표는 장애인에게 주고 당을 위해서 헌신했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했고 여러 가지 그때 공천할 당시의 상황과 그 분위기에 맞게 비례대표를 선정해요. 왜냐? 우리가 윤주경 의원, 윤봉길 의사의 손녀, 증손녀인가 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비례대표 1번을 주면서 우리는 독립운동가를 기립니다라고 하면서 대체적으로 상징성을 다 부여해요.
네.
비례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개혁신당의 이주영 여자 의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례 1번으로 들어왔는데 그분도 의대 의사지 않습니까?
네.
의대 관련돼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각자에 맞게 정당이 가지고 있는 그 컨셉이나 이번 총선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컨셉을 가지고 비례대표를 공천합니다. 이런 컨셉들이 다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전략을 통해 가지고 가는 거지 친소관계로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비례대표는.
거기에 플러스로 박민영 지가 뭔데 나서가지고 공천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냐. 자기 공천 못 받아가지고 <laughs> 지금 미쳐 날뛰는 건지, 자기가 용산 대통령실의 행정관으로 있으면서 한동훈 대표가 행정관이나 비서관들, 비선들 잘라내라라는 그거에 대해서 격분한 애 중에 하나라는 거지 않습니까?
악감정. 악감정을 그때 품은 거죠.
아니, 행정관이나 비서관이 자기네들이 뭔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걸 격분해가지고 성명서를 내자고 항의하고 그럴 자격이 없다고요. 그건 내부적으로 처리할 문제지.
없죠.
자기 비상하게 했다라고 해가지고 성명서 발표하고 비판하고 정치권으로 되돌아온 다음에 이 사람 공격하고 아유 무슨 별 가짠지도 않은 대변인 주제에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뭔데 당대표가 했었던 비대위원장이 했었던 공천 관련돼가지고 왈가왈부하고, 그리고 다른 당 차려서 나간 사람도 아니고 당원 중에 한 사람이고 전 대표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해대고 김예지 의원을 비판하면서 뭐 한동훈은 이래서 뭐 재계에서는 안 된다, 갖다 쓸 수 없다라고 하는데 박민영 같은 사람을 갖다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준석이 대표일 당시에 나는 국대다의 일기 우승자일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는 국대다 할 때 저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키워 쓰는구나. 근데 저는 이런 사람들, 장예찬, 박민영이나 뭐 몇몇 청년 정치인들, 청년 정치라는 그 모토를 내걸고 완장질하는 젊은 정치인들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청년 정치는 끝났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새치혀로 주댕이로 떠들고 상대를 비판하고 상처 주고 그걸로 유명 세웠고 그걸로 출세하려고 하는 거. 말 잘하는 거 하나 가지고 그거를 재주 삼아서 하면은 사기 쳐야지, 김만배처럼.
그쵸. 그게 뭐 담벼락을 걷는 거죠. 이쪽으로 떨어지면 사기꾼 되는 거, 김만배 되는 거고 저쪽으로 떨어지면 박민영 되는 거예요. 어쨌든 그 아주 말씀 굉장히 신랄하게 잘해주셨는데 장예찬 씨가 쓴 페이스북을 보니까 윤리위원장 교체를 본인들이 했다고 저렇게 자랑스럽게 또 써놨네요. 아마 이것 때문에 메시지가 안 나온 거 싶습니다. 왜냐면 본인들이 이렇게 이뤄냈다라고 얘기하니까 아마 장예찬 씨하고 뭐 교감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뭐 어쨌든 본인들이 이렇게 이 윤리위원장 교체를 공으로 내세우는 걸 보니까 아, 뭐 목적이 뚜렷해 보이는 것 같기도 좀 하고요.
내쫓은 걸 시인하는 거죠.
네, 이러니까 <laughs> 이런 방구.
멍청한 인간.
이건 뭐 전략적이지도 않고 뭐 설령 뭐 저 사람이 진짜 머리가 조금만 더 좋았으면 이런 글을 쓰지는 않았을 텐데 또 이걸 또 자랑스럽게 또 해놨어요. 내가 뭐 이렇게 압박해서 뭐 윤리위원장을 했다. 자기의 어떤 힘을 과시하는 모습인가요?
제가 예언을 하나 하고 싶은데 제가 나름 또 타율이 괜찮지 않습니까?
예언, 예. 무섭네요. <laughs> 아, 그렇죠. 잘 맞춰요.
윤리위원장을 당연히 장동혁 대표 입맛에 맞는 사람을 넣겠죠.
그렇겠죠.
사실 여상원 윤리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대표가 지명한 사람이 아니에요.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넣은 사람인데 어쨌든 지금 내쫓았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내쫓았고, 장예찬은 이거에 대해서 아주 자랑스럽게 글을 썼지 않습니까?
네. 네.
내쫓았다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 채널의 단독 기사도 어떻게 봤었을 때는 장예찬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인지를 한 상태에서 기사가 나간 것 같아요.
네.
거기에 플러스로 여상원 윤리위원장이 입 다물고 조용히 사라지길 바랬는데 갑자기 반격기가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상당히 당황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반론을 하거나 워워하는 기사 하나 없거든요.
네. 네.
제가 예언을 하자면은 장동혁 대표 입맛에 맞는 극우 윤리위원장이 오고 이 사람이 한동훈 대표 당 게시판, 당원 게시판 관련된 이거를 게이트처럼 만든 다음에 6개월 당원권 정지를 만들어서 6.3 재보궐선거에 못 나오게 만들 것 같아요.
아, 그런 전략을 펼 것이다.
한동훈이 너무너무 훌륭하고 좋은 정치인이지만 윤리위원장이 징계를 줘가지고 6개월 동안 그 당원권 정지가 되면 공천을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국민의힘의 이름으로 공천을 못 받아요.
네.
공교롭게 연말 연초, 올해 연말이나 내년 연초에 6개월 당원권 정지 징계를 주면은 공교롭게 6.3 지방선거에 딱 걸려요.
네.
6.3 지방선거가 끝남과 동시에 또 이 징계가 또 해제가 되거든요. 공천을 딱 못 받게 만드는 거거든요.
아,
우리 지도부는 공천을 전략공천이 됐거나 경선, 한동훈 대표가 사실 국민의힘 그 누구와 어느 한 지역구에 경선을 넣었는데 지는 방법이 있겠어요?
죠.
죽었다 깨어나도 지고 싶어도 안 져져요.
그렇죠. 불가능해.
한동훈을 내려앉히기 위해서 경선의 룰을 어떤 식으로 찢어 발겨가지고 불리하게 만들어도 한동훈이 이겨요.
네.
그러면 공천을 안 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주고 싶지만 못 주게 됐다. 왜? 징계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만드는 거지.
저는 징계를 줄 거라고 봅니다.
아, 징계를 줘서 지금 오늘도 오늘 나온 소식이죠. 신동훈 의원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뭐 당원 게시판 문제 판단 받아야라고 얘기했는데 공교롭게도 지금 시점에 윤리위원장을 날리고 이제 입맛에 맞는 사람이 들어갈 예정이 됐죠.
오늘 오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군불대기 하는 거죠.
이게 이제 한마디로 밑밥 깔아놓고 있는 것이다.
깔는 거죠.
아, 그리고 장예찬은 저렇게 신나게 떠들고 있는 것이고, 어쨌든 그런 전략에 대해서 저도 분명히 이
시작하자. 그렇죠.
저 같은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
<laughs> 김준호 대변인 믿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와서 이제 박수 한번 치고요.
음.
예.
음.
앞으로 우리 김준호 대변인 좀 많이 <laughs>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지에 좀 고프신가요?
아니 그것보다 내가 이 너무 이게 <laughs> 공교롭게 이게 뭐라고 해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내가 당황.
아구. 그래, 아구가 맞잖아요. 그러니까 아다리가 지금 맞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군불대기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소름 돋는 예언이 될 수 있다.
아,
저는 장동혁이 당대표 된다는 것도 맞췄던데 그때 한창 또 욕을 먹었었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흘러갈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지금 목표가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군불 떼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미 12시간 필리버스터 때 예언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실현 단계에 온 것 같아요.
네.
여의도 2시 청년들 다 비참하게 죽을 것이라고 <laughs> 얘기했잖아요. 근데 진짜 뭐 자멸하네요.
아, 귀신이요. 예.
자멸하는 것 같습니다.